어, 괜찮아. 아, 지금 힘들죠? 힘들지? 오늘 우리 시아님하고 그 칸나님
드라이브 모임을
같이 왔는데 어떻게 오늘 재미있나요?
단풍 피크철이라 막히긴 하는데 좋은 풍경 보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네. 네. 시아님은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어, 여행 다니는 거, 이렇게 나들이 이런 거 좋아하고요. 그다음에 음악 들으면서 산책하고 그런 거 엄청 좋아해요.
어. 뭘 지금 어떻게 그 안 어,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와, 나 가야 될 것 같아. 나 진짜. 나 어지러워서 못 보겠어.
아, 그래도 다 찍으실 건 다 찍으셨는데.
어? 열 명, 열 명.
아니 아니 세 명이 아니 어 근데 흔들리긴 흔들리네 바닥이.
어, 뭐 흔들린다고?
바닥이 흔들리네.
흔들린다고? 흔들린다고?
아니 저 바닥에 진동이 와. 바닥에 진동이 와요.
아, 여기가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아주.
바닥이 흔들려요. 바닥.
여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와. 와. 어, 어우, 무서워. 우!
조명에 비쳐서 멋있는데요?
네. 오늘 어떻게 여행 재밌었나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다음에 또 칸나님의 모임에 온다 하면 오겠습니까?
아, 그럼요, 와야죠. 너무 참신하고요.
예.
스케줄이 좋네요.
아, 오늘 맛있게 먹고, 그죠?
네, 특히 떡갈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떡갈비. <laughs> 그, 아무, 그, 그거는 영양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거. 구 번, 구 번 여기 카페라고. 단양 오늘 아침 열 시에 만나서 밥 먹고 고발제 전망대 갔다가 만천하 스카이워크 갔다가 도담삼봉 갔다가 꽃배산 갔다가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 여기 식당에서 밥을 정말 맛있게 먹었고, 그 사장님 너무 친절했어요. 너무너무 맛있었고 너무 친절했고 다음에 이쪽으로 온다면 분명히 갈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너무 맛있어서. 그리고 이제 지금은 또 우리가 소화도 시킬 겸 해서 산책로길 또 한번 바람 쐬러 갑니다. 또.
거기 조명이 너무 너무 예뻐서 야간 view 좋은 데로 유명하대요.
음. 음, 이게 오늘 코스나 이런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정말 오늘 칸나님 너무너무 수고 많이 했고, 어, 또 다음에 칸나님이 한다고 하면 또 얼마든지 또 갈 것 같아요. 너무 가성비도 좋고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